빨간색 선 있죠? 선 안쪽은 영업구역인데 선 바깥쪽은 영업 제한 구역이라서 나가면 큰일 납니다. 자, 이거 지켜가지고 자, 즐겁게 낚시할 수 있도록 합시다. 오늘은 제가 선외기 낮볼락, 자, 요 요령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돌닷은 필수입니다. 선장님이 제일 중요하다. 자, 포인트를 선정해 가지고 자, 가오자 하는 스팟에 우선순위를 두고 달리시면 됩니다. 마이크 테스트요. 뭔가 저희가 선외기를 타고 오면 항상 제일 먼저 들르는 1번 포인트입니다. 자, 저희가 좋아하는 포인트에 진입을 했습니다. 포인트에 진입을 하게 되면 우선적으로 해야 될 거가 있어요. 자, 선장님이 지금 중립을 넣고 물이 어느 곳으로 흐르는지 바람은 어느 곳으로 가는지 파악을 하십니다. 바로 빠뜨리면 된답니다. 여기 돌닷. 오늘 12물에 이렇게 돌닷을 놔고요. 우리 선장님께서 이제 한번 해보실 겁니다. 오늘 바람하고 조류가 좀 있네. 자, 이래서 선외기 같은 경우에는 이 앙카를 정말 잘 놔야 돼요. 앙카를 잘못 놓게 되면 이거 다시 들어야 되거든요. 놓습니다. 오늘이 12물인데 물이 엄청나게 빠르네요. 지금 이제 초들물입니다. 이렇게 선외기를 타고 오면 10시 안에 무조건 이렇게 승부를 봐야 돼요. 볼락 자체가 원래는 야행성인데 얘네들이 빛에 적응하기 전까지 빨리 뽑아내야 돼요. 이 시간을 끌수록 불리해지거든요. 오케이. 크지도 않은 게
홀리가 이건
참.
자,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니면은 빠른 태세 전환은 해야 됩니다. 제 어릴 때는 참 이 미소년 소리 많이 들었는데 이 해풍이 겁난 겁니다. 참 쟤도 예전에는 참 괜찮았는데 느껴보십시오. 홀랑 삼켰거든요. 자, 시작이 좋네요. 배가 또 희한하게 도네. 오케이. 이게
아, 당시 이렇게 많아.
<laughs> 작은 게 아닙니다. 그래, 그게 와야지. 그래. 금타요.
아이가.
확실하지? 우리 점심은 짬뽕? 오케이. 이야, 씨. <laughs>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이깁니다, 이거. 오늘 아까 우리가 꼴리 나갔다 와가지고 크게 좋지 않은 상황에 또 우프로가 두 번째 포인트를 선정을 하고 또 제가 탐색하는데 딱 한 방 나와줘가지고 자, 여기서 우선 자리를 잡았는데 아, 시원합니다. 오케이. 이봐.
로드 이런 거
어이구, 이거 봐라, 이거 봐라.
깜지가.
자, 요거는 조금 된다. <laughs> 안 차노.
오늘 얌전하게 올라오기는 큰 아들이.
걷다. 쓰나지요. 사람들 보면 안 되는데.
또 가고 큰 거 잡았다 고더만은 그런 거하고 틀린 갑지.
요런 예, 요런 거 없대. 없다. 우리 우프로도 지금 막 쓰납니다. 이게 낚시 공유라는 게 정말 중요해. 와, 제가 볼 때 선외기 낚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앙카입니다. 앙카는 잘 놔야 돼. 이게 바람도 봐야 되고 조류도 봐야 되고, 그리고 여기 고기가 있다라고 확신만 하면 잡아내면 잡아낼 수 있어요.
낚시 실력.
그거 실력 같은 거는 후에 문제인 건데 무조건 최 1순위는 앙카입니다. 앙카.
근데 이한 것도 패턴을 빨리 잡는다.
아, 그럼? 어차피 시간이 한정돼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항상 저랑 우프로랑 이렇게 오게 되면 무조건 10시 안에.
아이고 참.
야, 흐리서 그나마 다행이다. 아무래도 낮볼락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야행성이기 때문에 이게 낮에 주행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낮볼락 같은 경우에는 조금 흐린 날씨가 유리하지 않나.
시동 좀 끄지 마.
아, 예,
머리도 시끄러워.
아이, 고기가 잡힌 게는 뭐 시끄러운 것도 아픈 것도 피곤한 것도 아무것도 없네. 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쪼리뽕이고. 유심히 보면 둘이 하는 패턴이 비슷할 거예요. 자, 여기서 계속 하면 또 볼락을 또 한두 마리씩 더 잡을 수 있겠지만은 저희는 또 포인트가 생명이기 때문에 여기도 뚫고 저기도 뚫고. 아우, 빠졌다.
시동 오는 거 없지?
오케이. 아, 들리죠? 자, 사람들 봅니까? 해 딱 올릴게요.
이거야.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자, 요 정도. 저희가 조류가 좀 약해 보이고 해가 요로 먼저 들어오긴 깨나가, 아, 요 먼저 하고 요 뒤로 넘어가시다.
요, 저 손 끝에 여기 살까지는 그 됩니다. 이거. 그거 조금 그리는데 피가 안 빠져가지고
아, 어지럽다.
새도 못합니다.
이 지금 피가 안 멈춥니다. 어지러워요. 보이죠? 이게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제가 이따가 한번 꺼내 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양보다 질입니다. 좋네요. 해가 떴습니다. 자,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낮볼락은 생각을 잘못하시면 낮에 온종일 잡히는 게 낮볼락이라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안 그렇습니다. 볼락 자체가 야행성이기 때문에 낮볼락도 몰 위주로 찾으시면 안 되고 그늘 위주로 찾아야 돼. 포인트 선정이 참 중요해요. 시간은 한정돼 있고 자, 몸은 하나고 배도 하나고. 자, 포인트 선정이 최우선. 아까 얘기했죠. 두 번째는 앙카입니다. 앙카. 요거 조류와 그 다음 바람도 이해를 하셔야 되고, 이제 거기에 적절하게 어느 정도 여유줄을 주고 잡을 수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같이 한 친구와, 아이고 빠졌어, 같이 한 동료랑 얼마나 패턴을 빨리 잡느냐, 자, 거기에 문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친구 우프로하고 낚시를 하면 재밌어요. 아무래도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요 바운더리 안에서 서로 정보 교환해서 이렇게 낚시를 하면은 조금 더 편하게 낚시할 수 있어요. 뭐 여기 안에서는 뭐 어떻게 저희가 나눌 수 있는 거는 겨우 뭐 어디 지점에 고기가 나오고 패턴은 요러하다, 요 정도만 해도 훌륭하지요. 이 좁은 공간 안에서. 저런 게 너무 크다. 와, 이 정도면 쓰나미 아이가. 아이씨, 다리 힘 줘라. 이. 어이구야, 어이구야. 오케이. 역시 원 바꾸자마자 바로 왔어요.
오케이.
지금 여기 있는 섹터 자체가 굉장히 shallow에 지형까지 지저분하고, 바닥 닿이자마자 탕 튕겨주면 싹. 오케이. 아이고 좋다.
오, 좋고, 좋아. 좀 잘하는 기라.
아이고 그대한테 다 빼앗어. 이 선외기 <clears throat> 낚시가 이게 자기가 직접 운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장점, 그리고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갈 수 있다라는 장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반면에 선택을 잘못하게 되면 이게 그날의 조과는 꽝이 날 수 있어요.
자, 호흡 맞는 저나 여기 지금 우리 우프로나 코드 맞는 사람끼리 자, 포인트 선정하고 빨리 앙카 놓고 안 나오면 빠른 선택을 해서 이동을 하고 나오면 바싹 빼고, 이런 코드 맞는 사람이랑 선외기 타면 최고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사이즈 좋은 친구들을 많이 잡았는데 지금 시간이 10시 20분입니다. 저희가 보는 마지노선은 12시까지거든요. 자, 1시간 반 정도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자, 그동안에 저희가 안전하고 재미나고 즐겁게 낚시를 하고 결과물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프로와 함께하는 낚시는 항상 즐겁습니다. 자, 물이 빨리 가니까 참 요는 것도 몹니다. 웜이 다 찢어져 버렸어요. 자, 요거는 보너스. 근데 참돔, 비린내가 너무 많이 납니다. 자, 확실하게 날이 완전히 밝아지고 나서는 커다란 입질이 없었습니다. 자, 선외기에서는 딱 출항하고 최소 10시까지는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선택의 중요성. 자, 그게 선외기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여기 우프로 덕분에 쌈박하게 손맛 보고 돌아갑니다. 고생했습니다, 선장님. 오늘 결과물입니다. 여기 참돔이 40cm인데, 자, 볼락들 크기 보이시죠? 자, 이게 선외기입니다. 우리 선장님 잘 만나가지고 이렇게 또 재미나게 즐겁게 손맛 보고 돌아갑니다. 봉고봉고.